얼광 콤보를 배워볼까요? 얼광 콤보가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. 리볼버나 얼광만 있으면 돼요. 이 두 개 종은 바꾸면 돼요. 자기가 원하고 싶은 거요. 아이고, 걸렸군요. 저도. 아, 그냥 죽였습니다. 다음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. 우클릭을 누르면 리볼버가 연사가 돼요. 자, 피해줍니다. 이렇게 피해주고 우클릭을 연사. 또 안 맞아. 나이스, 죽였습니다. 여기에서 얼광 맞추기 쉽지 않아요. 어떻게 맞춰야 할까요? 여기서 팍! 연사가 됩니다. 이렇게 되고, 자, 아까는 좀 안 좋았어요. 여기 맵에서 좀 얼광이 예! 그냥 죽여주고, 이 친구는 얼광을 맞추기 쉽지 않군요. 그러면 밑으로 갑시다. 아니다, 위로 가가지고 돌격합시다. 그래가지고 그렇지. 잘 보세요. 뒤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참 쉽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용하시길 바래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